어? 안녕하세요, 기습니다. 오늘은 킹피스 실험편 가스열매 데미지 버그로 해왕류 speedrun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을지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자, 일단은 오늘의 멤버들의 능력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누가 나 죽였어! 여러분, 질서 지켜 잘 서주세요. 어, 뭐지? 말 잘 듣잖아. 자, 일단은 가스랑 세세 위주로 최대한 모아봤는데요. 어, 첫 번째 능력자는 보여주세요. 오, 가스열매 능력자. 자, 두 번째도 가스 능력자 맞고요. 자, 세 번째 멤버는
뭐지?
오, 새새열매 능력자네요. 다음 능력 보여주세요. 뭐지? 오, 가스열매 능력자. 자, 런더님은 오, 빛빛 열매를 드신 것 같고요. 자, 뚱이님 보여주세요. 오, 뭐야? 검을 쓰시는 건가? 열매 보여주세요. 으악, 뭐야? 이건 열매가 아니잖아. 아, 뚱이님은 역시 가스 열매를 드셨네요. 자, 마지막 두 명은 오, 가스 열매 능력자. 자, 병아리님은 오, 새새 열매를 준비하신 모습. 아니, 오늘 준비성 좋아. 얘들아, 썸네일 좀 찍고 가자. 멋있는 척 좀 해봐봐. 오, 교마님 잠수인가?
뭐야 이건?
오, 해왕류다. 얘들아, 왼쪽에 떴어. 아니, 배가 체력이 왜 저래? 어, 새로운 배 좀 뽑아주고요. 하이, 오늘 내가 운전할게. 제 계산대로라면은 해왕을 삼십 초 만에 잡을 수도 있거든요. 으악, 밤이 되고 있잖아. 어, 뭐야? 나 방금 맞은 것 같은데? 뭐지?
뭐지?
으악, 다른 해적이다. 우리 습격당했어. 안 돼.
No, God, please, no!
지금 외국인들이 습격을 한 것 같은데요? 아니, 잠시만요. 같이 잡으면 되잖아요. 안 되겠어. 얘들아, 맞지만 말고 공격해. 어, 새새열매 세 명이 저를 계속 괴롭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나간다. 공격하지 마세요. 어, 가스라서 한 대만 맞으면 될 텐데. 타이밍을 보다가 온다. 와, 어, 잡았어.
쭈빼기.
으악, 해양류 체력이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 아니, 우리는 못 먹게 하려고 했던 거야? 이건 너무하잖아. 일단 나쁜 해적들이 오기 전에 얼른 잡아야 돼. 간다. 비매너 그만하세요. 자, 바로 새로운 해양류가 또 졌고요. 어, 이번엔 본격적으로 데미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공격! 자, 일단 왼쪽에 보시면 삼십구 히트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어, 해양류에게도 가스 데미지 버그가 잘 통하는 것 같고요.
오, 이십만 데미지? 아니 뭐야, 지금 체력이 이거밖에 안 남은 거야? 시작한 지 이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어, 지금부터 체력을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지금 일 엠 남았거든요. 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초에 이 엠 정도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만약 고수분들이 하신다면은 삼십 초도 안 돼서 형을 잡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우와, 엄청 빨리 잡았다. 보상은 뭘까? 안돼, 제일 안 좋은 상자가 나왔잖아. 자, 과연. 어, 그래도 오잼이다.
님들, 해왕류 떴음.
어, 심심해서 공섭에 잠깐 들어와 봤는데 어, 운이 좋게 해왕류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오늘 이것만 잡고 자야겠다. 으악, 뭐야? 나만 멈춘 건가? 아니, 제 설정 좀 해보자. 제발. 안돼. 자, 오늘은 킹피스 실험편 해왕류 speedrun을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도 직접 친구들을 모아서 삼십 초에 도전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네요. 자, 맨 처음 맨날 궁금하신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Texas two by tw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
Lou, Lou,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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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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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